우리도 고려시대 최씨 무신 정권 있었죠. 황제 있는데 최씨들이 정권을 다 잡고 있었잖아요. 그죠? 똑같아요. 쩐투도라는 사람이 정권을 다 잡고 있었어요. 혜종을 협박합니다. 황제 자리 내놓으라고. 뺏으면 안 되죠. 예, 우리 옛날에 어느 나라든 똑같아. 왕위나 황제 자리 함부로 못 뺏어요. 그 이유가 정당성 때문에 그래요. 그죠? 그걸 함부로 뺏었다가 남이 또 내 거 또 뺏어요. 정통성이 없기 때문에. 정통성이 없기 때문에. 왜 마이크 안 들어요? 마이크 빠진 거. 오케이, 오케이. 네, 정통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안전벨트 꼭 하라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빼딱하게 기대 있는 거예요. 여기 앉으셨으면 아마 이렇게 있는데 여기 잡고 있어요. 여기 잡고 있었을 거예요. 길이 사정이 열악하고 오토바이들도 많고 그래서 이런 거. 아무튼 이씨 왕조 혜종을 강제로 협박해서요. 황제 자리 물러나게 합니다. 그리고 이 황제 자리를 양위합니다. 누구한테? 두 번째 딸한테. 두 번째 딸이 몇 살? 5살입니다. 베트남 최초의 여황제. 쩐투도가요. 자기 조카 중 하나를 여기 이 여황의 시중을 들라고 시동으로 모셔줘요. 7살. 5살짜리 여황제랑 7살짜리 시동이랑 맨날 뭐 할까요?
소금놀이. <laughs>
맨날 소꿉놀이하고 놀겠지 뭐래. 그죠? 저맘때 뭘 알아. 놀지 맨날. 근데 갑자기 쩐투도가 어느 날 지나가는데요. 여황제가 대나무로 된 공에 빨간 실이 달린 공을 자기 조카한테 여황제가 던집니다. 이게 베트남 전통은 빨간 실이 달린 유교 국가잖아요. 유교잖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한테 청혼할 길이 딱히 없는 거예요. 근데 아무 말 안 하고 요거 공을 던지면 그게 청혼이에요. 청혼했다. 둘이 결혼시킵니다. 공은 줬겠지, 갖고 놀라고. 둘이 각 공놀이 하고 있는데 줘봐 줘봐 줘봐. 내 조카한테 청혼이야. 그래서 결혼시켰겠지. 결혼을 시킨 다음에 이 여황제의 황제 자리를요 자기 조카한테 양위합니다. 남편한테. 정당성 있죠. 전통성 있어요. 그래서 이씨 왕조는 끝나고요. 자연스럽게 쩐씨 왕조가 시작됩니다. 요 7살짜리 꼬마가 쩐타이똥, 쩐태종이에요. 쩐씨의 최초 황제입니다. 요맘때 베트남 바로 북쪽에 붙어있는 나라 어디? 네, 중국. 중국이 변합니다. 중국이 원래 송나라, 우리나라는 고려입니다. 송나라 때 중국 북쪽에 있던 민족, 우리나라 북쪽이기도 합니다. 거기 있는 민족들이 나라를 세워요. 여진족이 금나라를 세웁니다. 이 여진족이 금나라를 세우고 나서 여진족이 무서운 게요. 여진족은 사냥, 수렵도 하고요. 농사도 져요.
맨날 양치만 하는 게 아니야. 몽골은 맨날 양치기하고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어렵게 몽골이 나중에 세지긴 하는데 여진족이 몽골을 겁나 괴롭힙니다. 옆에 또 원래 요나라라고 있었는데 요나라 멸망하고요. 서하라는 나라가 있어요. 서하도 몽골을 겁나 괴롭혀요. 근데 몽골이 맨날 지들끼리 싸우느라고 한 번도 강해본 적이 없는데 여기 위대한 영웅이 나옵니다. 그죠? 징기스칸. 금나라 멸해버려요. 나중에 <clears throat> 그리고서 사신을 중동 쪽으로 보냅니다. 중동 쪽에 홀라즘 왕국이라고 신흥 왕국이 들어서요. 대부분 신흥 왕국은 되게 셉니다. 왕국이 멸망할 때가 있고 새로 태어날 때가 있어요. 새로 태어날 때는 다 세요, 역사가. 근데 이 홀라즘 왕국이 새로 들어선 신흥 강국이에요. 거기다 몽골이 사신을 보내 징기스칸이. 왜? 실크로드 따라서 무역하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그쪽에 있는 성주 하나가요, 그 사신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어디서 넉마 입고 온 거지 같은 것들 하면서 다 죽여. 가죽옷 같은 거 걸치고 왔잖아요. 다 죽여. 그랬더니 징기스칸이 사절단 한 번 더 보내요. 그 성주를 처벌하고 사죄하라고 그 황제한테 보냅니다. 이 홀라즘 왕국 국왕한테 보내요. 그랬더니 이 국왕은 상당수 사신을 죽이고요. 나머지는 수염을 밀어서 돌려보내요. 요맘때 남자가 수염을 밀리잖아요. 거세당한 거랑 똑같은 치욕이랍니다. 그래서 자기가 믿는 두 장군을 시켜서 이 홀라즘 왕국으로 보냅니다. 덕분에 홀라즘 왕국이 홀라당 멸망해요. 이 몽골 군대 때문에. 근데 왕이요, 왕을 죽이러 갔는데 왕이 카스피해까지 도망가 버려요. 그랬더니 이 두 장군이 왕을 잡아오려 했는데 징기스칸이 왕을 죽이고 그랬는데 못 죽였잖아요. 나라는 멸망시켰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돌아가야 되는데 왠지 미안하잖아. 혼날 것 같아. 그래서 전리품을 많이 털어가면 안 혼날 것 같아서 옆에 러시아 공국까지 다 털어먹고 갑니다. 덕분에 러시아가 피해 입는 거예요. 아무튼 홀라즘 왕국에서 그러니까 역사를 보면 재밌는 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징기스칸이 원래 세계 정복을 하려고 생각했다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면요, 홀라즘 왕국이 그때 무역을 받아들였으면 아마 그렇게 안 쳐들어갔을 거예요. 아무튼 그게 유럽까지 가는 계기가 돼요. 유럽까지 쳐들어가는 계기가 되고 징기스칸이 죽으면서 그랬답니다. 지구 끝까지 가라고. 나중에 유언이. 그리고 나서요, 국경이 베트남이랑 맞닿아요. 중국은 남송시대가 시작되고 그 옆으로 국경이 베트남이랑 맞닿습니다. 85,000 군대가 일리 넘어와요. 뭔 얘기겠죠? 그맘때가 아까 말씀드린 쩐투도 7살짜리 황제가 황제가 됐던 시기예요. 나라가 난리가 났겠죠? 수도인 하노이, 그 당시에 탕롱성이라고 하는데 수도까지 뺏깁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경복궁까지 다 뺏기는 거예요. 한성까지 다 뺏기는 거야. 한양까지, 도성까지.
근데 쩐투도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자기 조카 중에 하나 18살짜리 청년입니다. 쩐꾸옥돈이라고 하고 나중에 쩐흥다오 장군이라고 합니다. 이분한테 18살짜리 청년이에요. 베트남군 총사령관을 임명해요. 백전노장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근데 쩐투도가 사람은 참 잘 봐. 이분이 사방팔방으로 호소문을 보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나라가 멸망하게 생겼는데 일어나야 되지 않겠냐. 이 호소문에 감동을 받아가지고요. 각지에 있는 지방 세력들과 소수민족들이 노비까지 끌고 싹 다 올라와요. 이 지원을 받아서 몽골 군대 1차 침입을 격파해냅니다. 그리고 나서 베트남은 조용히 조용히 지내다가 <clears throat> 몽골의 4대 황제입니다. 쿠빌라이 칸. 들어보셨죠? 쿠빌라이 칸이 징기스칸의 손자예요. 근데 쿠빌라이 칸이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송나라를 멸하고 중국을 완전히 통일해서 원나라를 세운 황제예요. 중국을 완전히 멸망시켰습니다. 원나라가 됐습니다. 국경 맞닿아 있는 할아버지 때 그 당시에 몽골 기병이 어디 가도 거의 패하지 않았어요. 근데 유일하게 패한 나라 중에 하나, 베트남. 50만이 넘어옵니다. 50만. 이번에 엄청나게 넘어오는 거예요.
8만이에요.
네. 그 당시 유럽 한 10만, 20만만 보내도 나라 다 쓸고 돌아다녔는데 50만이 넘어와요. 어마어마한 거죠. 못 이기겠죠? 또 막 집니다. 이 7살짜리 꼬마의 손주시대, 손자시대, 어질인자, 쩐 이엔똥이라고 합니다. 네, 이름이 좀 재밌어요. 인종이에요, 인종 한마디로. 이게 중국식 황제 호칭이에요. 인종. 우리나라도 인종 있어. 고려 인종, 조선 인종 다 있어요. 여기도 쩐 이엔똥, 쩐씨의 인종인 거예요. 네. 근데 18살짜리 청년 쩐흥다오가 아직 살아있겠죠? 이제 장년이 돼서. 이분이 또 베트남군 총사령관이 돼서요. 똑같아요. 수도까지 뺏기지만 또 막아내. 이번에 2차 침입을. 네. 몽골에서 분석을 합니다. 아니 우리 이 위대한 이 잘 싸우는 기병대가, 몽골 기병이, 몽골 군대가 이렇게 많이 보냈는데 이 조그만 나라에서 왜 또 져? 그 이유가 있어요. 뭐 중국이 왕조가 한 번 바뀌면요, 여기를 옆 동네 마실 가듯이 두 번 세 번씩 쳐들어와. 이러니까요 싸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세 번 크게 진 게 한나라 무제, 명나라 영락제, 프랑스 이렇게 진 거지 나머지도 싸운 거예요. 싸워서 물리친 거예요. 근데 원나라에서 계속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요? 싸워. 싸워서 지면 도망가겠죠. 그러면은 군대가 계속 내려와. 중국 국경서부터 저기 하노이까지 계속 내려와요. 우리가 3시간 반 올라온 길을 거꾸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허벌판이죠. 전부 다 논이었잖아요. 그러면 관민이 합동해서 먹을 수 있는 걸 다 챙겨. 그리고 나머지 못 갖고 가는 건 다 태워버려요. 그리고 어디로 가? 이 밀림안으로 다 튀는 거예요. 밀림안으로.
싸우지 않아.
그러면 이거를 식량을 찾으러 가려면 저 밀림 안에 들어가서 이 사람들을 찾아야 돼. 그걸 어떻게 찾아? 벌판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먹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본국에서 후송부대로 식량하고 필요한 거를 계속 보급해야 돼요. 보급부대는 소수잖아요. 그거를 소수민족들하고 나머지 군대가 다 털어먹는 거야, 중간에. 이러면 하노이 가까이 갈수록 전선이 멀어지죠. 보급로가 길어지잖아요. 보급이 제대로 안 와. 이러면 수도 하노이까지 뺏으면 뭐하노? 그 안에도 먹을 게 없는데. 그러면 공성이 아니라 거꾸로 수성으로 바뀌어요. 성을 막아야 돼. 그 안에 먹을 것도 없는데. 거기다 비는 찔끔찔끔 오지. 날씨 덥지. 습하지. 먹을 것도 없어. 이러면 그 잘 싸우던 몽골 병사가요, 지네 말 잡아먹고 앉아있어요. 사기 떨어집니다. 사기 떨어지면 이길 군대가 없어요. 그죠? 거기다 한 3분의 1로 또 아파 슬슬. 이때 기습을 받으면 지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어마어마한 함대를 딸려보내요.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붙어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내려오면 바로